항셍지수선물 개장 전 매매 전략입니다. 자, 개장 전 아시아 증시 현황 보면요. 니케이 이백이십오가 영 점 오팔 퍼센트로 상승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증시도 상승 중이죠. 코스피 영 점 삼사 퍼센트 오르고 있고 코스닥도 영 점 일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좀 많이 올랐죠. 또 뭐 사상 최고가 이러던데요. 다우지수 영 점 구칠 퍼센트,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영 점 팔오 퍼센트 올랐고요. 나스닥은 초반에는 굉장히 헤맸습니다. 다우지수 어저께 우리, 어, 야간 선물 매매할 때 다우지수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넘어가는데도 나스닥은 시가에서 오르락 내리락 올랐다가 밀렸다가 막 그랬어요. 그 와중에 뭐 수익은 잘 냈는데, 어, 뻗어가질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 답답하긴 했, 했지만 그 이후에 야간에 좀 많이 우리 방송 마감한 이후에, 어, 진정되더니만 또 위쪽으로 잘 올라갔습니다. 자, 어제 야간 선물은 항셍 야간 선물 이칠육사이로 마감이 됐고요. 주간 마감 대비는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 마감되었습니다. 어, 일간 추세로 봐서는 계속 올라가는 형태이죠. 이렇게 갔다가 살짝 내려오는 모양 갖췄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그런 패턴 가져가고 있습니다. 어, 뭐 같이 참고로 해서 상해지수 차트 한번 같이 보면요. 상해지수, 상해지수 역시도, 어, 이 단 상승한 이후에 어제, 어제 비슷하죠. 모양새가. 상해지수가 하루 쉬어가는 흐름 보이면서 이십일선 살짝 이트, 이탈하는 흐름까지 어제 나왔었습니다. 그렇지만 종가는 지지하고 마무리됐고요. 어, 어제도 사실 쉽지 않은 우리 매매하는 시간에 아주 쉽지 않았습니다. 어, 오후 시간에 개장하자마자 크게 한번 내려서 이십일선 깼었죠. 예, 그러면서 매매 포인트, 내가 제가 짚어드렸던, 어, 매매 포인트 정확히 도달하면서 여기서 한번 수익 낼 기회가 있었고요. 음, 여기 반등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자, 그랬습니다. 자, 오늘 상승 출발해서 이게 위쪽으로 그 다음 요 육십일선, 육십일선 향해서 이제 올라갈 상황인데요. 비슷하죠? 항셍지수, 항셍 선물 역시, 어, 일목 구름대 상단 그리고 육십일선 향해서 올라갈 지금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 오늘 예상 시가는요, 이칠육삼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칠육삼일, 요 부분이죠. 요 빨간 점선 요 부분인데요. 근데 오늘 분위기는 뭐 막 올라가는 분위기라고는 장담할 수 없고요. 초반 분위기는 어제하고 비슷합니다. 어제하고 같이 장 초반에 에, 전일 고가 이칠육이오 여기를 어, 지지하면서 좀 세게 올라가야 돼요. 아침에 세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야 바로 육십일선하고 요 구름대 돌파, 돌파해서 진입하는 어떤 그런 움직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렇지 못하면은 다소 밀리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어제하고 아주 유사한 흐름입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비슷하게 횡보하면서 횡보성 하락, 예, <laughs> 그런 모습 나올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나오면 어, 쉴 거예요. 매매 안 할 거예요. 진폭이 한 백 틱 이상 아주 크게 벌어지지 않는 이상 어, 진입 시도 안 해버릴 겁니다. 잔파동에 들어가다가 손절나고 아, 또 그거 회복한다고 또 시도하고 아, 그런 어, 무의미한 행동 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 오늘 매매 포인트, 상승할 때 구름대 일목 구름, 에, 상승할 때 요, 요 일목 구름표, 아, <laughs> 일목 구름표, 일목, 일목 균형표, 아, 구름대 상, 하단, 그리고 아, 육십일선 여기가 아, 이칠칠오구 에서 이칠팔공삼, 한 이칠팔공공, 이만 칠천팔백 선 정도 되는 지점입니다. 아, 그리고 시작할 때 이 지점, 예, 전일 고가에서 이육팔삼구, 여기 빨간 점선 있는 이 구간이 또 매매 포인트가 됩니다. 두 구간, 어, 주의해서 매매 방향, 시세 방향 판단해서 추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지점 되겠습니다. 자, 오늘 비추세 구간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칠오사구에서 육팔공 벗어나기 전에는, 어, 더더군다나 매매 심하게 해서는 안 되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횡보할 가능성이 높은 구간으로, 어, 계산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매매 전략 시작이 이쯤에서 시작한다면 육팔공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는 전일 고가 이탈에는 사실 매도해도 되는데요. 횡보 구간이니까 육일오나 오팔육까지는 여유를 두고 완전히 밀리는 거 깨는 거 보고 나서, 어, 매도를 한번 시도를 해볼 예정입니다. 어쨌거나 하락보다는 상승하는 장입니다. 그래서 어제는 좀 밀렸지만, 음, 분위기가 일단 올라가는, 올라가는 분위기로 보고 완전히 밀리지 않는다면, 예, 저점에서 매수하는, 예, 위로 올라가는, 주로 매수하는, 어, 방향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